목표는 여기입니다.
제 가게. 고양이 고양이.
어디? 맞아. 이제 구경을 할 겁니다. 신발이 여기서 샀거든요. 제가 갖고 싶었는데 본인이 가져갔죠? 근데 잘 어울려서 좋습니다.
마스스. 여기 이렇게
Small. 그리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. 사십오.
제가 사겠습니다. 제가 가져도 돼요?
아닙니다. 처럼 thrift shop인데 어, 거기 가서 제가 각... 자, 두 번째 알겠습니다. Let's go.
하나 가져와?
겁나 크죠?
난 신발? 가, 아니, 가방 할게.
이거 봐요. 너무 귀엽죠? 애기 신발인데 예쁘죠? 그래서 오늘 어, 사과 picking 할 거고 음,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곧 도착합니다. 착 너무 예쁘다 합니다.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짜잔. 너무 귀엽다. 얼른 나오면 좋겠다. 그가 달려옵니다. <laughs> 잘. 오, 이거 멋있다.
잘 나온다.
어, 완전 잘 나와. 귀여워.
제 트랙터 타고 간다.
귀여워.
우리도 탈걸.
진짜 귀엽다.
우리도 탈걸.
완전 너무 귀여운데? 있잖아. 이렇게 애플 하나 발견. 잘 찾아보면 있는 것 같아. 응?
이거 잘 쉽게 빠진다.
와우, 귀엽습니다.
내려갈게요.
어, 내려와,
천천히 내려갈게요.
사과를 뽑아야 됩니다, 지금.
아, 조심해. 토끼 있어요, 토끼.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토끼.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하지만 정말 귀여워. 어머. 진짜 귀여워요. 여기 다 숨어있고, 여기 뭐 염소? 양 같은 애들도 있고, 어머, 저런 친구도 있어. 에?
아, 염소 나 탈출했어.
에? 부. 귀엽어.
아, 우리 쳐다봐.
다 우리를 쳐다.
턱이.
<laughs> 네, 많이 있어요. 다 빨간 게 지금 다 사과예요, 사과. 들어갔어요.
마셔봐요.
그죠? 먹어봅시다.
누나 얼굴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, 리액션 하는.
와우. 음.
일 층 쪽에 카페도 따로 열었나 봐요.
오.
맘스 치킨.
가겠습니다. Mom's Kitchen. 위에 가볼게요.
여기 또 호박이 있네요.
음. 이런 건 들어. 어, 추워. 어. 자, 깻잎. 이걸로 하자, 우리. 에노키.
Best tasting pork? 제일 맛있다는데. 벌집볼도 있어.
알 샀. 샀어요? 그러니까 두부 사는 두부가 어딘지 모르겠어. 이걸 발견. 동대문 엽기 떡볶이를 발견. 어, 우리만 몰랐나 봐.
저기 저기 곱창인가?
어, 진짜 다시 오기, 이래서 내가 다시 오고 싶었나 봐.